간에 부담이 없는 식사를 해줘야 됩니다. 그 재료는 유기농 찹쌀, 현미, 맵쌀, 쥐눈이콩, 율무를 기본으로 합니다. 이 재료들을 모두 이 대 이 대 일 대 일로 물에 불려서 믹스기에 오 분 정도 갈아준 후에 마지막에 검은 깨를 한 숟갈 정도 넣고 압력솥에서 밥을 짓습니다. 안녕하세요. 명쾌한 최원장입니다. 지난달에 간경화 간암 환자분들이 어떤 음식을 먹어야 회복될까요? 라는 영상을 올렸었죠. 저는 제가 해야 될 말을 했습니다. 제가 하는 말은 언제나 기승전 알러지죠. 그렇지만 아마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이야기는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러지가 심한 음식을 먹으면 안 된다. 예, 그렇게 치겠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뭘 먹어야 낫는 말이냐. 여러분들은 댓글에 이렇게 적고 싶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로 간경화 타입별로 어떤 음식을 드셔야 하는지 간경화의 식이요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부적인 이야기를 하기 전에 간경화 식이요법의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간경화 환자라면 절대로 알러지가 있는 음식을 드셔서는 안 됩니다. 알러지가 심하다는 것은 간이 해독을 못하는 음식이라는 뜻입니다. 남들은 멀쩡히 먹을 수 있는 좋은 음식이지만 간 상태가 나빠질수록 간의 해독 능력이 떨어지니 멀쩡한 약과 음식도 몸의 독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환자분들은 그래서 알러지가 있는 음식이 뭔데요? 물으실 수 있겠습니다. 그것은 사람마다 다르니 제가 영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죠. 그것은 반드시 알러지 검사를 통해서 확인하셔야 됩니다. 참고로 급성 지연성 알러지 검사 결과에는 안 나오지만 뇌신경계가 불편하게 반응하는 민감성 알러지의 검사 결과까지 반영해서 알러지를 체크해야만 합니다. 두 번째로 간경화의 합병증에 따라서 식사법이 달라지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복수가 있다면 반드시 저염식을 하셔야 됩니다. 저염식의 기준은 하루에 한 끼가 아니라 하루 전체 소금 오 그램 미만입니다. 간장, 된장, 고추장도 당연히 포함되어 있겠죠. 간성혼수가 있다면 단백질을 과도하게 섭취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과도하다는 기준은 하루에 삼십 그램 정도입니다. 또한 식도 정맥류가 있는 분들은 식도가 긁힐 수 있는 거친 음식을 드시면 안 되겠죠. 세 번째로는 간에 좋다길래 드시고 계시는 어떤 식품이나 영양제가 간을 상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자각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헛개나무, 다슬기즙, 실리마린, 유산균, 실크아미노산 같은 것들이겠죠. 원래 정상인들에게는 간에 좋은 식품이 맞습니다. 그런데 간 상태에 따라서는 이것들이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 역시 반드시 알러지 검사를 받고 알러지가 없다는 것을 확인하고 드셔야 됩니다. 명쾌한 알러지 치료를 시작할 때는 필수적인 약을 제외하고는 모든 영양제와 보조식품은 잠시 멈추고 알러지 검사를 받고 확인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러면 이제 명쾌한 알러지 치료를 시작하시면서 최소 육 개월에서 길게는 일 년가량 혹은 그것보다 더 길게 유지하셔야 될 기본 식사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간경화에 걸린 사람은 간이 쉴 수 있도록 또 간이 잘 흡수할 수 있도록 간에 부담이 없는 식사를 해줘야 됩니다. 그 재료는 유기농 찹쌀, 현미, 맵쌀, 쥐눈이콩, 율무를 기본으로 합니다. 이 재료들을 모두 이 대 이 대 일 대 일로 물에 불려서 믹스기에 오 분 정도 갈아준 후에 마지막에 검은 깨를 한 숟갈 정도 넣고 압력솥에서 밥을 짓습니다. 다만 소화력이나 환자분의 기저질환, 합병증에 따라서 재료를 조금씩 변화시켜줘야 됩니다. 간경화에 당뇨가 같이 있는 분들은 현미 찹쌀과 맵쌀을 유기농 보리로 바꿔주셔도 됩니다. 소화가 잘 되시는 분이라면 찹쌀을 현미 찹쌀로 변경해 주셔도 되겠고요. 간성혼수가 있으신 분은 과도한 단백질 섭취를 주의하셔야 되므로 검은 콩을 빼거나 양을 많이 줄여주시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황달이 심하거나 소화력이 떨어지셔서 설사를 하시는 분들, 유분기가 많이 함유되어 있는 검은 깨는 빼주시고요. 임산부나 변비가 심한 분들이라면 율무를 빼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좀 더 항산화 효과를 높이고자 한다면 밥을 지을 때 황칠액을 물과 함께 희석하여 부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황칠 곡물밥이 탄생하겠죠. 이렇게 지어진 곡물밥은 굉장히 심심한 맛이 날 것입니다. 간이 안 돼 있으니까요. 그러나 이 밥을 꼭꼭 오래도록 씹다 보면 입안에서 분비되는 침의 소화액으로 분해되어서 점점 단맛으로 변화되고 곡물 재료 안에 있는 여러 가지 폴리페놀이나 미네랄, 단백질, 지방 성분이 맛으로 느껴지게 될 것입니다. 한 번에 최소 수십 번에서 백 번 씹고 삼켜주세요. 그렇게 충분히 씹은 후에 삼켜야 위장과 간이 힘들지 않습니다. 곡물이기 때문에 입에서 씹어서 부수고 침과 잘 섞어서 먹는 것으로도 소화가 많이 진행되게 됩니다. 하루에 총 다섯 번에서 여덟 번 정도 그렇게 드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배가 고프게 지내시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한 번에 엄청나게 많이 드셔서 과식을 하시는 것은 더욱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재료가 되는 곡물에 대한 알러지의 문제죠. 찹쌀이나 맵쌀, 콩과 깨, 율무는 반드시 알러지가 없어야 됩니다. 만약에 알러지가 있는데 이 알러지가 있는 채로 이 식사법을 하시게 된다면 결과가 그다지 좋지 못합니다. 간 환자분들 중에서 이런 종류의 곡물죽으로 식이요법을 해봤는데 나는 효과가 없던데요 말씀하셨던 분들은 결국에는 곡물에 알러지가 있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뭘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간이 나빠진다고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것은 곡물에 대한 알러지 치료뿐입니다. 또 환자분들이 저에게 되묻습니다. 이것만 먹어야 하나요? 반찬은 못 먹습니까? 네, 못 먹습니다. 지금까지 간경화 환자분들께서 일반인들하고 똑같이 일반적인 식사를 드셨기 때문에 바로 그 식사가 여러분들의 간을 망가뜨리고 낫지 않도록 만든 주범입니다. 하루 종일 이 곡물밥만 먹고 어떻게 사느냐면서 이것을 먹어도 되느냐 저것은 안 되냐 저에게 혹은 한의원 데스크로 수시로 전화해서 매번 묻고 실갱이 하셨던 분들이 기억나네요. 제가 딱 한마디만 드릴게요. 그렇게 이것저것 먹고 싶어 하셨던 분들, 간경화 증상이 수시로 호전과 악화를 반복했고 중환자실도 많이 갔습니다.
대부분 알러지를 치료할 때는 좋아집니다. 제가 무섭게 잔소리 하니까요. 그런데 치료를 쉬고 있는 사이에 또 몸에 나쁜 음식을 조금이라도 드시면서 다시 증상이 나빠지기를 반복합니다. 몸에 나쁘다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소금간이 안 된다, 단백질이 안 된다 말씀드렸던 그 식이요법을 말하는 겁니다. 그것을 지키지 않고 자꾸 입에 맛있는 자극적인 음식을 드시면 간이 회복할 만한 시간적 여유가 나지 않습니다. 자꾸 이러시면 알러지 치료 효과가 없었던 것도 아닌데 결국은 간질환에서 회복되지 못합니다. 결국 중환자실을 자주 다니게 되고 그냥 가게 되는 수순대로 질병이 악화되게 됩니다. 빨리 낫고 싶다면 몸에 나쁘다고 알려드린 음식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곡물죽 외에 드셔도 되는 보조적인 음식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겠습니다. 간경화나 간암 환자분들은 아마 녹즙을 마시라는 권유를 많이 받았을 겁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두 가지 종류의 간환자밖에 없습니다. 녹즙이 맞는 간환자, 그리고 녹즙이 안 맞는 간환자입니다. 녹즙을 드시고 호전된 분이 계신 것은 사실이죠. 그런데 백 퍼센트 모든 간환자분들에게 녹즙이 도움이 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만약 당신이 녹즙이 안 맞는 간 환자라면 그 녹즙 요법을 하다가 결국은 명이 깎이게 될 겁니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녹즙으로 간이 무조건 낫는다고요? 어떤 사람이 생명 앞에서 백 퍼센트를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심지어는 녹즙은 약도 아니고 그냥 음식입니다. 이거 먹으면 무조건 낫는다고 말하는 사람은 정말 위험한 사람입니다. 절대 곁에 두지 마시고 무조건 걸러야 되는 사람 중에서 일 순위입니다. 녹즙은 야채와 과일, 비타민씨와 엽록소, 폴리페놀 등이 풍부합니다. 그렇다면 반드시 야채, 과일, 비타민씨, 폴리페놀에는 알러지가 없어야 됩니다. 그런 것에도 알러지가 있냐고 물으시는데 간환자분들은 비타민씨 알러지가 정말 정말 많습니다. 비타민씨 알러지만 치료해도 복수가 호전될 정도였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영양성분에 알러지가 있다면 녹즙은 절대 약이 아닙니다. 간환자분들에게 독약이 되는 것입니다. 생야채, 생과일을 즙을 내면 그 독성은 더 강해집니다. 그 흡수 속도가 빨라지니까요. 간은 그런 성분의 독성을 해독하느라 지쳐서 간경화, 간암은 더욱 심해지기만 할 뿐입니다. 녹즙에 대한 알러지를 검사하고 알러지가 있는 분은 꼭 치료하고 난 이후에 제가 권고하는 재료들로만 녹즙을 만들어서 오전과 오후 한 잔씩 혹은 아침, 점심, 저녁으로 세 잔 정도만 매일 드셔야 할 것입니다. 녹즙은 위험성이 높아서 녹즙의 레시피는 알러지 검사를 완료하고 치료한 분들께만 진료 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김치 종류는 먹으면 안 되냐고 묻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간경화를 치료할 때는 붉은 고춧가루가 들어간 음식은 모두 드시면 안 됩니다. 고춧가루, 후추, 가지, 가지과 식물과 마늘, 파, 부추, 달래, 자극적이고 향이 강한 채소, 향신료 모두 금지입니다. 약성이 강한 향신료 종류도 마찬가지입니다. 간 환자분들 대부분이 향신료에 알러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고춧가루를 뺀 백김치는 어떨까요? 또 물으시는데요. 원칙대로 하시면 됩니다. 김치 절일 때 소금 들어가죠. 오 그램이 뭡니까? 아주 많이 들어가지 않나요? 저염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종류의 김치는 금기 음식입니다. 그러면 짠맛이 없으면 맛이 없어서 어떻게 먹냐고들 물으시는데요. 유기농 된장, 유기농 간장만 소금 대용으로 극소량 사용합니다.
극소량의 기준은 하루에 오 그램 이내입니다. 그리고 짠맛을 대신해서 참기름에 야채를 볶아서 드셔도 됩니다. 간성혼수 증상이 없으신 분들은 소량의 단백질을 매일 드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곡물죽에 검은 콩을 넣어서 드시도록 했지만 동물성 단백질도 소량 필요합니다. 콩으로는 모든 아미노산을 보충할 수가 없거든요. 하루에 오십 그램 이내에 무항생제 고기나 자연산, 흰살 생선을 사용해서 무생선고기나 소고기 미역국 등을 참기름 된장만을 사용하여 끓이도록 하십시오. 아예 짠맛이 안 나야 됩니다. 저염식을 잊지 마세요. 들기름에 볶은 나물이나 야채볶음도 드실 수 있습니다. 다만 고춧가루에 버무린 야채는 안 되겠죠. 마늘과 생강 역시 사용하지 마세요. 그렇지만 마늘을 기름에 먼저 볶아서 향을 내고 마늘을 건져낸 후에 그 기름으로 나물이나 야채를 볶는 것은 가능합니다. 이 정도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허용해 드릴 수 있는 간경화의 식단입니다. 그러면 또 식이요법을 엄청 열심히 하시고 잠깐 산책을 나오셔서 편의점에서 과자 한 봉지를 드시는 분도 계세요. 너무 먹고 싶다고 조미김 한 봉지를 뜯어서 막 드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러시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냥 공장을 거쳐서 슈퍼마켓에서 파는 비닐봉지 안에 들어있는 모든 음식들은 다 금지입니다. 인공감미료, 식품첨가물, 엠에스지, 베이킹파우더, 젤라틴, 색소, 방부제, 그 외에 농약과 각종 화학물질이나 항생제, 호르몬이 첨가된 일체의 음식이나 간식을 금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말한 식이요법, 식단을 지키는 것이 아주 힘들 겁니다. 그런데 식이요법을 잘 지키면 얼마나 회복될 수 있을까요? 간경화 초기나 중기라면 간 상태가 호전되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합병증이 심한 간경화 말기라면 식이요법만으로는 호전되는 것을 기대하면 안 되고 간질환이 악화되는 속도를 늦추기 위한 기본적인 수칙이다. 이 정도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이야기하잖아요. 간경화 말기는 간이식 외엔 답이 없다. 그 말은 식이요법으로는 호전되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간경화가 좀 더 나으려면 어떤 방법이 가능할까요? 먹지 못하는 음식을 먹어낼 수 있어야 되고 몸에 오히려 독이 돼버린 영양성분을 흡수해서 몸에서 약으로 써먹을 수 있어야겠죠. 그게 바로 알러지 치료입니다. 알러지 치료로 간이 낫는 원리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좀 더 자세한 질문은 댓글을 달아주시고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